여러분들은 눈과 관련된 대표적인 노인성 질환인 노안과 백내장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근거리의 사물이 예전과 다르게 선명하게 초점이 맞지 않게 되거나 사물이 뿌옇게 보이게 되는 증상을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이러한 증상은 백내장 수술이라는 수술적인 치료와 인공수정체 삽입을 통해 치료할 수 있다는 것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백내장 수술은 간단하게 말해 뿌옇게 변한 수정체를 제거한 뒤 수정체를 대체할 수 있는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인공수정체는 6mm의 크기로 매우 작으면서도 정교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매우 탄력적이면서 부드러운 재질로 만들어져 눈의 작은 절개를 통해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공수정체는 빛이 정확하게 망막에 맺힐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다시 선명한 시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공수정체가 제조 공정과 재질, 그리고 디자인에 따라 매우 큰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은 모르셨을 것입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되어져야 하는 중요한 요소는 광학부의 디자인입니다. 백내장 수술을 통해 삽입되어지는 인공수정체의 디자인에 따라 수술 후에 보여지게 되는 거리와 시력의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인공수정체는 광학부의 디자인에 따라 단초점 혹은 다초점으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가장 단순한 디자인은 단초점 인공수정체로 오로지 먼 거리의 초점만 맺혀지게 됩니다. 뛰어난 먼 거리만을 위해서는 매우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수술 후에는 독서를 하시거나 핸드폰을 보신다거나 혹은 리모컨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돋보기가 필요하게 됩니다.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경우 가장 최근에 출시가 된 alcon사의 팬옵틱스는 3중 초점 인공수정체로 먼 거리뿐만 아니라 근거리, 중간거리까지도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우리 병원은 전 세계적으로 그 안전성과 안정성이 확인이 된 제품을 근본으로 만들어진 제품을 선택하였습니다. 알콘사의 팬옵틱스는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1억 개가 넘는 숫자가 삽입이 되어진 기록을 가지고 있는 아크리소프 제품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으며 여러분들이 가장 빈번하게 사용을 하게 되는 거리에 필요한 초점을 맺히게 하여 수술 후 자연스럽게 새로운 수정체에 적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필요한 거리라고 할 수 있는 독서와 핸드폰 등을 보는 데 필요한 40cm의 근거리, 컴퓨터 모니터와 요리 등에 필요한 60cm의 중간거리, 그리고 거기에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거리인 먼 거리까지 제공을 합니다. 또한 이 인공수정체는 빛의 양에 따른 조절도 훌륭하게 할 수 있어 어두운 레스토랑의 메뉴판을 보실 때에도 더욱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지름 6mm의 매우 작은 인공수정체 안에 구현된 15개의 독특한 마이크로 스텝을 통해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이 마이크로 스텝의 독특한 디자인을 통해 각 거리에 따른 다른 양의 빛을 망막에 전달이 되도록 하여 우리 두뇌에서 각 순간마다 필요한 거리를 인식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즉, 이러한 발전을 통해 만들어진 팬옵틱스를 통해 백내장 수술 후에 근거리, 중간거리, 그리고 먼 거리까지 연속적으로 초점을 맺을 수 있게 하여 수술 후 안경에 대한 의존도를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들은 수술 전과는 다른 선명한 시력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항상 모든 분들에게 적합하지는 않을 수 있으니 반드시 여러분의 눈의 상태를 가장 잘 알 수 있는 안과 전문의와 상담하시어 가장 적합한 인공수정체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